운동을 좀 열심히 하신다고 하면 사실 부상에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는 없죠. 이미 몸에 불편함을 가지고 있거나 부상 이력이 있다면 특히 신경 쓰이실 텐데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컨디셔닝 그리고 고유수용 감각. 이 두 가지 개념을 명확하게 알고 운동할 때 제대로 적용해보세요. 그러면 부상 가능성을 현저히 줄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혹 다치더라도 그 정도는 훨씬 줄어들 겁니다. 컨디셔닝, 고유수용 감각. 이걸 단어만 들어서는 잘 모르시겠죠? 단어 자체가 생소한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고 단어는 알고 계시던 분들이라도 이걸 또 제대로 적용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실 용어가 좀 어렵다 뿐이지 개념 자체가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그리고 실제로 운동을 하는데 적용하는 것 또한 간단하죠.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컨디셔닝. 컨디션이라는 단어는 많이 들어보셨죠? 아니 그냥 들어본 정도가 아니라 평소에도 자주 쓰는 용어일 겁니다. 아, 오늘 컨디션이 형 별로네. 오늘 컨디션 좋은데? 이런 식으로 말이죠. 몸의 상태를 뜻하는 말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거기에 아이엔지가 붙어서 신체 상태를 조절한다는 의미인데 일부러 몸 상태를 나쁘게 만들려는 건 아닐 테니까요. 몸 상태를 좋게 만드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좋은 음식을 먹고 푹 자고 휴식을 하고 이런 모든 것들 말이죠. 사실 사람의 몸 상태는 시시각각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이해하기 쉽게 몸 상태를 수치화 해봅시다. 마라톤을 세 시간에 달렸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일 번 선수, 그리고 세 시간 반 기록을 가진 이 번 선수. 만약에 둘 중 하나에 베팅을 해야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디에 베팅하실 건가요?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분이라면 당연히 일 번에 베팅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런 조건을 걸어보죠. 일 번 선수는 어제 막 사력을 다해서 이 세 시간이라는 기록을 갱신한 상태입니다. 게다가 이걸 축하하기 위해서 밤새 파티를 벌여서 잠도 못 잤다고 해보죠. 반대로 이 번 선수는 오늘 시합을 위해서 한 달 전부터 모든 것들을 조율했습니다. 훈련 스케줄, 식습관, 수면 등등 삶의 모든 방향이 오늘의 경기를 위해서 준비된 상태라고 생각해보세요. 지금 이런 조건이 생긴 상태에서 여러분은 어디로 베팅하실 건가요? 여기서 설마 일 번 선수에게 베팅하는 분은 없을 겁니다. 그만큼 컨디션이라는 건 퍼포먼스, 기량에 엄청난 영향을 주는데요. 예시이기 때문에 최악의 컨디션을 상정해서 이야기했지만 이런 조그만 컨디션 저하도 운동을 하는 데에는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특정 루틴이나 프로그램 하나를 정해두고 따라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부상을 당하기 쉬운 이유이기도 합니다. 프로그램 중간에 상당한 고강도 운동이 있는 날도 있을 텐데요. 그런 고강도 운동을 할 그 타이밍에 최악의 컨디션일 수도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그냥 무작정 루틴을 따라가야 한다면서 강행하는 건 좋지 않을 수 있죠. 너무 바빠서 며칠 동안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밥도 제대로 못 먹었다면 정해진 프로그램이 있더라도 이걸 현재의 몸 상태에 맞게 적절히 조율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이게 자칫 잘못하면 운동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만드는 나약한 핑계가 될 수도 있지만요. 하기 싫어서 핑계를 대는 건가? 아니면 정말 컨디션 저하가 문제를 일으킬 수준인 것인가? 적어도 스스로에게는 솔직해져야 합니다. 이런 경험이 없는 완전 초보라면 사실 이걸 구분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몇 번의 경험이 누적되면 그때부턴 지금 내 상태가 어떤지 좀 더 정확하게 캐치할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나는 컨디션 좋을 때 다치던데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네, 맞습니다. 컨디션이 좋을 때 다치는 경우도 상당히 많죠. 그런데 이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몸이 어떤 상태인지를 제대로 캐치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내 몸이 어떤 상태인가, 이걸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아볼 건데요. 앞서 말씀드린 바로 그것, 고유수용 감각이라는 것입니다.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흔히 이렇게 오감이 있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사실은 육감이 존재합니다. 그게 바로 이 고유수용 감각이죠. 쉽게 이야기하면 몸 내부의 감각입니다. 얼굴에 무언가 묻었다는 걸 느꼈을 때 굳이 거울로 보지 않아도 묻은 그 위치에 손을 정확히 위치시켜서 떼어낼 수 있잖아요. 바로 이런 감각인데요. 관절, 인대, 근육 등이 어떤 상태인지를 인지하는 것입니다. 평소와 비슷한 강도나 양으로 운동하는데 유독 더 힘이 많이 든다든지 더 많은 강도나 양으로 하는데도 별로 힘들지 않는다든지 이런 것들을 잘 체크해 볼 필요가 있죠. 컨디션이 좋을 때든 나쁠 때든 고유수용 감각을 통해서 내 몸을 끊임없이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습니다. 무언가 불편하고 기분 나쁜 감각이 느껴진다면 그 즉시 중단하거나 조율할 필요가 있고요. 너무 잘 되는 것도 조금 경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합처럼 중요한 무언가가 있는 때라면 신기록 경신 등이 걸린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평소보다 더 무리해서 좋은 기량을 발휘하는 것도 좋겠지만요. 평상시 연습할 때 너무 좋은 컨디션이라고 해서 원래 하던 정도보다 훨씬 넘게 운동하는 건 주의해야겠죠. 이런 경우는 운동을 하는 당시에는 몰랐던 문제가 오히려 운동이 끝난 이후에 불거지는 경우도 종종 있으니까요. 뭐야, 그럼 그냥 감각에만 의존하면 되는 건가? 어찌 보면 이렇게 들렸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내부 감각 정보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요. 그것 못지않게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 바로 기록이죠. 오늘, 아니 지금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몸 상태가 어떤지 그것부터 파악해 두는 겁니다. 어, 오늘 컨디션 좋네, 컨디션 별로네, 뭐 이런 식으로 주관적으로만 체크하는 게 아니라요. 운동하기 몇 시간 전에 어떤 음식으로 얼마만큼의 식사를 했는지, 전날 밤은 얼마나 잤는지, 잠을 잘 때 중간에 깨거나 하지 않고 푹 잤는지, 그 전에 운동은 또 언제 했으며 얼마만큼의 강도나 양으로 했는지, 이런 것들을 토대로 오늘의 운동 예정에서 조금씩 가감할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기록을 토대로 조금씩 개선해 나간다. 점진적 과부하의 원칙이죠. 이 원칙을 가지고 운동하셔야 돼요. 이래저래 컨디션이 좋지 않은 때라고 하더라도 계속 합리화하면서 포기하고 낮춰서만 운동하는 게 아니라 충분한 운동량을 충족시킬 수 있도록 하게 되죠. 객관적인 기록이 남아있으니까요. 그걸 보면서 자신을 계속 채찍질할 수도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개선이 없이 정체되어 있다면 운동을 할 때 영향을 주는 것들 모두를 체크해봐야 합니다. 프로그램 자체가 너무 힘든 건 아닌, 양질의 식단은 하고 있는지, 수면은 잘 취하고 있는지 등등 말이죠. 반대로 컨디션이 좋을 때 또한 주의해야 하는데요. 이전보다 강도나 양을 확 늘리면 좋죠. 더 성취하고 열심히 했다는 의미니까요. 하지만 그만큼 다칠 가능성은 더 높아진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몇 번 다쳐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지금 잠깐 객기 부려서 좀 더 한다고 뭐 엄청 대단한 걸 이룰 수 있는 게 아니죠. 장기적으로 길게 보고 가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뭐 운동 좀 하는데 이런 것까지 신경 써야 하나 싶은 생각이 드는 분들은 뭐 굳이 따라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하지만 다치고 나서 되돌아보면 그때는 늦어요. 너무 당연해서 공기가 소중하다는 걸 모르는 것처럼 부상을 당하지 않고 꾸준히 운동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다쳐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모든 걸 엄격하게 통제하고 철저하게 기록하는 것까지는 아니더라도요. 최소한 오늘 말씀드린 것의 핵심만큼은 잘 파악하고 운동 전, 중간마다 잘 모니터링 해보세요. 운동하고 먹는 것까지, 아니 먹는 것뿐만 아니라 자는 것, 생각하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운동인 셈입니다. 다 운동을 하는데 긍정적으로나 부정적으로나 작용을 하게 되죠. 큰 티가 나지는 않는 것이지만 너무나도 중요한 신체 관리 방법. 여러분들만의 방법은 어떤 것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서로 의견을 공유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궁금한 점이 있다면 질문 남겨주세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운동과 몸에 대한 폭넓고 깊이 있는 이야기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